저는 이원론자입니다. 그럼 어떤 이원론자냐? 생활세계가 있어요. 생활세계가 있고 생활세계에서는 뭐 다양한 얘기도 가능하고 과학적인 어떤 방법론을 사용할 수도 있고 지식사회학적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고 언어를 가지고 살 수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. 그런데 그 스코프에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제 기준에서는 법이 다예요. 법으로 끝나요. 그러니까 rule following이라면 rule following의 현 시대에 가장 효율적인 법을 만들어서 쓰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탈사회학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법이 다 해결하는 거니까. 아무리 뭐 지식사회학 얘기해봐야 다 필요 없고 요 세계에서는 법을 잘 만들면 된다. 입법을 잘하면 된다. 그리고 입법을 잘한 다음에 법을 잘 운용하면 되는 거고. 근데 이제 입법을 할 때 담론이 필요하죠. 어떤 식으로 법을 만들 것인가. 거기에 이제 지식사회학적인 기능이 들어갈 수 있을 거는 같아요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적으로 아웃풋으로 나오는 건 법의 형태로 나올 수밖에 없다. 자, 그러면 철학은 뭐냐? 철학은 그 담론 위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